이제 앞에서 좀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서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복지정부 기조 속의 지방정부 주도의 도시환경 개선.
네.
그러니까 여기도 뭐 발전을 하다 보니까 도시의 어떤 기반시설이나 세밀한 부분들이 못 따라왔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생산성을 확대하기 위한 부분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사람이 살고 있는 그런 커뮤니티 시설이나 복지나 이런 부분들은 신경을 못 썼기 때문에 또 주택의 문제에 대한 부분도 해야 되니까 사회주택도 좀 지어야 되고 빈민가를 철거해서 또 이전도 시켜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처럼 공공주택이나 뭐 이런 사회주택이 필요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영국도 똑같이 이런 집들을 우리처럼 이렇게 뭐 이십 층짜리 아파트는 아니지만 이러한 공공의 주택을 짓습니다. 그리고 신자유주의 도시정책과 도시재개발, 이제 보수당 대처 정부가 들어오면서 버려진 공장들을 어떻게 개발할 것이냐 고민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영국의 화력발전소를 개조를 해서 미술관으로 쓰고 있는 테이트 모던 미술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죠. 전 이번에 또 갔어요. 저번에도 갔다 왔는데 또 가서 이렇게 둘러봤는데 이 프로그램이 계속 진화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또 진화시키고 뭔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사회적인 마인드. 우리도 현대미술관이나 당연히 그 화력발전소도 우리 이제 다시 도시재생으로 해서 탈바꿈을 하게 되죠, 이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사용되어서 좀 더 변화해서 발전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지원이나 정책이 필요하다. 한번 만들어져서 아 이제 만들었어 끝 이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제도적으로 지원도 하고 우리 또 서울 시민들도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호응하고 같이 예, 이러한 시민의식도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그래서 그 신자유주의 도시정책은 말 그대로 도시 외곽에 버려졌던 화력발전소, 뭐 제철소 이런 공장들을 이제 개선을 하기 시작합니다. 보시는 요 그림은 영국의 까나리 워프 금융허브의 그림을 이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신자유주의 도시정책이었고, 그 다음에
네. 한국적으로 보면 그 시기에는 또 저희도 팔십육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올림픽 등에서 급성장하는 도시화가 진행되고 있었던 시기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천구백팔십팔 올림픽이 있었죠.
네네.
우리나라의 부동산 정책의 획기적인 부분이 팔십팔 올림픽 이전과 이후로 나눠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팔십팔 올림픽 이전에 우리의 삶과 팔십팔 이후에 우리의 삶이 좀 바뀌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화장실 문화가 좀 바뀌었다.
네.
<laughs> 이거 느낄 수 있고요. 팔팔 올림픽 때문에 공중화장실이 깨끗해졌어요.
굉장히 깨끗해졌죠.
화장실 문화가 확실히 바뀌어졌고, 그 다음에 또 바뀌어진 게 차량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냐면 이제 삶의 질이 또 높아짐에 따라서 그 전에 우리 해수욕장들 많이 놀러 갔었어요.
네.
그죠? 기타 메고 완행열차 타고. 그런데 이제 콘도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삶의 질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죠. 그래서 팔팔 올림픽의 계기가 그런 거였는데, 그 당시에 이미 영국은 이러한 신자유주의의 도시정책을 폈고, 이런 공장들이나 이런 것들을 벌써 개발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쇼핑몰, 뭐 이런 사회적인 주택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해 나가는 거죠. 우리는 그때 임대주택이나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일단의 서울의 도심을 외곽으로 빼고 이런 것들이 우선 과제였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어쨌든 그때가 음. 또 국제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추기 시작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구십 년대, 구십칠 년도에 영국의 도시정책은 이제 커뮤니티의 재발견. 외형적으로 발전도 발전이지만 도시의 공간이나 이런 것들을 개선을 하고 대규모의 도시정책을 개선해 나가면서 부족한 부분, 소프트한 부분, 하드한 부분이 해결이 되니까 이제 소프트한 부분을 이제 들여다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셰프필드, 우리 도시재생의 모범 사례로 견학도 많이 갔었는데, 런던에서 북쪽으로 스코틀랜드로 올라가는 이제 중간점에 있는 도시인데, 그러니까 영국은 네 개의 국가로 보시면 돼요. 잉글랜드, 북아일랜드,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 웨일즈.
웨일즈.
가보면 색깔이 다 달라요. 요번에 제가 스코틀랜드의 에딘버러를 한 삼 일 들렸다가 런던을 들어갔는데, 문화나 그 사람들의 어떤 자존심이라고 그럴까? 굉장히 강합니다. 같은 영국 국민이지만 스코틀랜드 출신으로서의 자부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느낄 수 있었는데, 그래서 영국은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서로를 존중해주고 하나의 국가로 형성해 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굉장히 협상이나 어떤 정책이 만들어지면 그것에 대한 추진이나 이런 것들은 협조를 잘합니다.
네.
근간의 예로 보면 유럽 탈퇴할 때 선거 결정해서 결정된 거 끌고 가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구십 년대에서 구십칠 년 과도기 커뮤니티 재발견과 종합적 접근 뭐 그런데 아까 이제 셰필드도 얘기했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도시정책의 지속적인 가능성을 갖게 해준다라는 것은 정권이 바뀔 때에 만들어진 정책이 계속적으로 갈 수 있게끔 서로 존중을 해준다는 얘기겠죠.
네.
그죠? 그리고 또 그러한 좋은 정책은 없앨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종합적인 접근이라는 것이 휴머니즘에 입각한, 음, 사람을 위한, 그래서 도시재생에도 보면 협동조합을 만들고, 그죠? 어떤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스스로 그러한 것들을 해결해 가면서 도시를 변화시킬 수 있는 이런 제도적인 뒷받침과 스토리들이 있는 거예요.
네.
정부가 나를 따라와 해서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도시재생에 있어서도 소프트적인 부분이 받쳐주려면 이러한 시민들의 의식이나 시민들이 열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게 같이 참여를 해서 오케이, 저도 동참을 할게요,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앞에 있는 사람들이 오케이를 하고 팔십 퍼센트는 동참을 안 했는데 그걸 끌고 간다고 해서 되냐 이거죠. 빈곤한 사람들을 도와준다. 빈곤한 사람들을 어떤 커뮤니티 공간으로 끌어서 좀 더 업그레이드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사회 각종 시민단체와 그 다음에 주거하는 시민들과 그 다음에 이것을 제도적으로 정비하는 관과 뭐 이런 사람들이 서로 협의되어서 원만한 결과를 만들어서 갔어야 되는데 그거를 육 개월, 일 년 안에, 이 년 안에 만들어서 실행을 하겠다. 예산은 들어갔는데 예산에 대한 효과가 없어요. 이런 부분들이 서울의 시민 세금, 대한민국 국민 세금이잖아요. 한번 잘못되어진 정책을 가지고 잘못 실행을 하게 되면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허드슨 야드나 킹크로스는 이미 완성이 되어서 저만큼 가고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쫓아가려면 두 배의 힘, 세 배의 힘을 기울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 이런 것들이 좀 아쉽고요.
같은 시기에 우리나라는 일단 주택 이백만 호 건설과 일기 신도시에 대한 공공임대주택 보급 부분들로 힘을 썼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노태우 김영삼 시대였네요. 그죠? 이백만 호 건설하고 이때는 우리는 인구 팽창에 대한 부분들을 어쨌든 분산을 해야 되는 시기였고 인간 휴머니즘, 공공임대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지만 이때는 내 집 마련, 어떻게 하든 내 집 마련해야 되겠다.
네.
이런 기조가 앞섰던 시대였고요. 또 부동산 투기도 그때 이제 일어났던 부분이고 이런 걸 보니까 우리가 선진국에 비해서 얼마만큼 늦었다라는 것을 좀 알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벌써 영국은 그러한 것들을 초창기에 뛰어넘었어요. 천팔백구십사 년 이후에 초창기 때 보수당에 의해서 사회주택 고민했고 임대주택 고민했고, 그죠? 그 다음에 뒤쳐져 있는 공장들이나 이런 기지창, 항구 이런 것들을 대규모 개발하는 시기였고, 이제 그런 게 이루어지면서 아, 이 안에 뭘 채울 거가 고민을 하기 시작해서 커뮤니티적인 부분, 휴머니즘적으로 접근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넘어가는 건 재생에 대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벌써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지나가면서 만들어진 도시들이 이미 이제 구도심이 돼가는 거예요.
네.
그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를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서부터 이천 년대까지 이제 고민을 하면서 도시재생에 대한 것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아이엠에프가 왔어요, 이때. 그죠? 그 다음, 예, 예, 예.
뼈아픈 시기였죠.
그 다음에 이기 신도시 이야기도 나오고. 그래서 부동산이 우리는 재산 증식의 중요한 부분이었고, 또 부동산 투기 이야기도 나오고, 그래서 부동산 규제 나오고, 김영삼 정부 때 금융실명제 이후에 노무현 정부까지, 노무현 정부 때 나온 부동산 정책 규제가 많지 않습니까? 이제 부동산 투기 억제하기 위해서 분양가 상한제도 나오고, 그죠?
네.
여러 가지 과도기였는데 이미 이때 이제 영국은 도시 중심부의 재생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커뮤니티 주도의 도시 재생을 하고, 거기에 도시의 어떤 새로운 르네상스, 새로운 것을 만들기 위해서 도시의 중심부의 환경 개선하고, 거기에 어떠한 소프트적인 부분을 넣을 것인가 이제 고민을 하게 되고, 그래서 거기에 참여하는 각종 사회단체 이런 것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게 됩니다.
네.
이게 하루 이틀에 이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벌써 여기 보시면 십 년이라는 세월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시 르네상스 사례로 셰필드 이야기도 나오고요.
네.
지역 공동체 주도의 주거지 재생하고 나오고, 지역 파트너십을 통한 재생 추진, 많은 사회단체, 관, 민, 학에서 만들어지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도시 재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말씀하셨던 부분이 이제 명시되는데요. 구십팔 년도에 Urban Master Plan 관련해서 세필드 쪽에서 움직였던 내용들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우리 르네상스 얘기했는데 르네상스가 뭐죠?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들어가자. 인간을 중심으로. 신에서 인간으로. 그러니까 도시의 르네상스는 뭐예요, 그럼? 산업도시에서 문화도시로. 그러니까 휴머니즘에 입각한 도시로 바꾸자.
네.
뭐 문화라는 게 그런 거 아니에요? 먹고 놀고 자고 이런 것들이 인간을 위한 도시공간으로 바꾸자. 셰필드의 도시 르네상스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철강산업 발전했는데 철강산업은 정말 노동 집약적인 생산시설이라고요.
네.
철강산업은. 지금은 이제 자동화돼서 그렇지만 옛날 이때에는 고철을 가져와 수집해서 용광로에 녹이까지 다 사람의 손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도 많았죠. 이제 그러한 셰필드라는 철강산업 도시를 바꾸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도시재생을. 그런 것들을 함에 있어서 장기적으로 한 십여 년에 걸쳐서 끊임없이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이천 년에 수립됐는데 이천십삼 년에 다시 수립되고 육 년마다 다시 재점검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도시 재생사례 모범 지역이라 아마 우리나라의 정부 관계자분들도 많이 갔던 지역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다음 세대를 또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이게 섹터를 나누긴 나눴는데 이천십 년부터 이제 현재 보수와 자유연합정부가 들어섰고 캐머런 메이 총리가 이제 이렇게 면서 오는데 이때에 유럽연합의 탈퇴도 하게 되죠. 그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유럽연합에서 나름대로 독일이나 우리 영국이나 좀 잘 사는 국가가 재정을 이제 분담하는 형태의 분담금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분담금이 그게 영국 자국 국민한테 쓰여져야 되면 더 좋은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
네.
영국 국민들을 위해서 발단이 이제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분담하는 분담 비용 때문에 이제 발단이 돼서 유럽연합을 탈퇴하는 시초가 됐다고 하고요.
네, 네.
사람 중심으로의 회귀, 즉 영국 국민이 행복해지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복지정책이나 그런 걸 써줘야 되는 부분이 더 중요하다. 이러한 사회 경제적인 상황이 굉장히 좀 어려워집니다. 이제 리만 사태 이후에.
네.
그리고 영국이 그전에는 이제 파운드의 그 가치가 굉장히 영향력이 컸었어요. 근데 달러에 밀리고 또 유럽연합이 만들어지면서 유로에 예, 밀리게 되고.
네. 유로.
이제 영국이 영원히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했는데 약간 좀 우울해졌습니다. 이제. 예. 그러면서 경제적으로 자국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는 자국 국민한테 뭔가 혜택을 주기 위해서 하는 방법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도시재생의 예산폭도 이제 축소를 하고 지역계획 수립을 위한 주민 포럼이라든지 살아있는 어떤 도시재생을 하기 위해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그러한 이제 프로그램들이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고 이게 이제 중산층의 어떤 운동으로 이제 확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운동들은 되긴 됐지만 역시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참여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세필드 같은 경우에도 그러한 도시재생이 관중심에서 앞에 끌고 와서 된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시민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참여 의식이 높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이 참여가 안 되면 실패를 하는 겁니다. 세원재정비, 세를 들어서 살고 있는 세입자분들 참여, 오케이. 근데 그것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더 많잖아요. 이용을 해야만 되잖아요. 시민들의 참여가 구십이야. 그러면 참여하는 것을 이끌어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끌어졌냐. 짧았다. 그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문제점이나 이런 것도 좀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영국의 도시재생 정책을 보면, 그래서 항상 민, 관 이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가고, 특히 민의 참여를 통해서 끌고 갈 수 있는 행정 지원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해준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때 이천십 년서부터 지금까지 보면 이제 뭐 영국은 내적 성장을 하기 위한 사람 중심의 예산 축소하고 또 지역 주민의 참여율을 높이기 위한 몸부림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그때 어떤 시기였나요?
어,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질풍노도의 시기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대통령 하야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요. 그리고 정책적인 부분이 정권이 바뀌면서 좀 많이 또 바뀌었던 그런 시기가 아니었나 봅니다.
이천팔 년에 우리가 세계 리만 사태 이후에 많은 또 어려움이 있었죠.
네.
부동산 침체되고 또 여러 가지 산업 전반적인 부분이 침체가 돼서 한 사, 오 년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명박 대통령 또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대통령이 생기고 이명박 대통령 또 구속되고 뭐 기타 등등 굉장히 좀 암울한 시기였고요.
네.
또 새로이 당선된 문재인 대통령, 대한민국의 새로운 활로를 또 서민들이나 복지정책, 많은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우리 그 당시에 집값은 대한민국 사상 가장 급등한 주택가격을 만들었고 영끌이 신종 용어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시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되고 지금 세계적인 거시경제나 굉장히 어려운 지금 상황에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잘 정리가 돼서 우리 국민들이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과거의 문제점들을 우리가 되짚어 보면서 부동산 관련된 도시의 정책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 를 한번 우리가 논의를 이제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영국의 도시재생, 뭐 미국의 허드슨 야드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그러면 이제 킹스크로스 부분이 어떻게 됐는지 좀 세심하게 한번 우리 저 갔다 온 동영상도 있고 그러니까요.
네.
재밌게 한번 지나간 이야기 스토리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아, 그간 긴 시간을 거쳐서 완성된 킹스크로스를 다음번 회에 현재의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